자, 이제 접속사 이제 진행될 건데 전치사와 마찬가지로 접속사 같은 경우도 문법적인 내용 설명은 원래 거의 안 하는데 그래도 좀 설명을 해주면 좀 이해하는데 도움도 되고 잘 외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하는 거야. 자, 용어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자, con 뜻이 뭐였어? 함께. junction 연결, 함께 연결. 그래서 뭐라고 한다고? 접속사. 자, 니들이 없는 개념을 보면은 문장 내에서 단어와 단어, 그지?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 즉 접속해주는 애가 접속사인데 크게 세 가지 있었지. 첫 번째로
등위.
등위 뜻이 뭐였어?
대등.
아우 배 위, 아우 등 위가 아니라 앞에 뒤에 위상이 같다.
동등.
그지? 그래서 등위 접속사. 얘의 하위 구조가 뭐가 있었냐면 상관 접속사.
상관.
그래서 크게 등위 접속사랑 종속 접속사라고 두 개를 나누고 그 밑에 상관 접속사도 있어요 가르치는 데가 있고 세 가지가 있어요 라고 가르쳐 준 데 있단 말이야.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
로.
병렬 구조, parallelism. 이거는 고등학교 내신에도 오지게 나오지. 나열해 줄 때. 그런데 to부정사 같은 경우 잘 알아도 to come, 만약에 to go and 뭐 할까? 뭐 to turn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여기 저 어떻게 했니? 다 to, to, to 이렇게 있잖아.
To.
즉 이거랑 똑같아.
Yeah.
To, to, to 하고 어떤 것도 있냐면 이렇게 써도 되고 to come, go and turn.
To. Go. Turn.
그래서 아예 다 to를 붙이든지 하나만 붙이든지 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또 하나 세 개 이상이 아니라 아예 두 개만 있을 때 같은 경우는 to를 생략을 더 많이 해줘. To 머시기 and 머시기 이렇게. 오케이.
그랬는데 알고 보니 동사랑 붙인 거면 어떡해?
아니 그렇게는 안 되지. 아니 그렇게 하면은 또 뒤에 문장이 또 보면 알아.
자, 이건 뭐라고?
반수.
즉 양념이 전혀 안 쳐져 있는 거지.
안
자, 그래서 and는 뜻을 뭐로 가르치냐면은 국어 시간에는 순접이라고 그러지.
순서.
그럼 얘는 무슨 접일까? 거꾸로 되니까 역접이지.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얘는 지금 다 무슨 접속사라고?
등위.
그지? 왜냐면 앞에 뒤에 뭐가 있어도 위상이 같아야 돼. 그런데 망할 맨날 문장을 그래서 and로 시작하거나 원래 but으로 시작하면 안 되는데 이제는 그냥 수능이든 모의고사든 교과서도 다 나와요.
안 돼요.
이렇게 원래 쓰면 안 된다고. 왜? 이게 위치가 뭔데?
진위.
그래서 원래 but 대신에 뭘 써야 되냐면은 however.
왜?
But은 내 무식한 거야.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알아둬야 되는 게 요 문장만 파악해보자. 이런 문장을 중학교 때 뭐라 배웠었냐면 명령문 and 의미는 뭐뭐 해라.
그러면 그럼
그러면 이럴 거다야. 이거 바꾸면 뭐로 바꿨었니? If you. 왜? 명령문에 뭐가 숨어있어 주어?
You.
You.
Come on.
그 다음에 and가 빠져야 돼. 왜 빠져야 돼 이게?
제 부사절로.
And가 또 있잖아? 그러면은 접속사가 두 개가 돼버리지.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컴마 같은 경우는 원래는 and 앞에도 마지막에 A, B, and C라고 이거 많이 빼먹는 거. 원래 맞는 게 컴마 다 들어가줘야 된다고. 이거 이 정도야 뭐.
저것도 이제 거의 안 나지 않아요?
다 엉뚱이지. 자, but, 역, 접 다 분위기가 거꾸로 된다고. 오케이? 이건 알아둬야 되는 게 not A but B라는 거야 이게. 뜻이 뭐야? A가 아니고 B다.
B.
아우, 비가 절대 안 내려.
내리 붓기만 rains can't send up.
퍼붓지 않으면, 즉 내릴 때마다 퍼붓는다. <clears throat> 이건 알아둬야 돼. 얘는 지금 전치사를 썼기 때문에 뒤에 뭐가 나왔어? 동명사.
동명사.
그렇지. 이거 예전에 whenever 이거랑 똑같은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or. 얘는 선택이지. A 혹은 B.
B.
근데 자, 이것만 보면 돼요. 여기서는. 명령문 or 의미는 뭐뭐 해라.
Or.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그 여기 뭐 들어갈까? If you
Don't.
Don't get out of here. I will call the police. 자, 이제 고등학교 이후에는 or가 혹은뿐만 아니라 뭐가 더 많이 나와요? 다시 말해. 지리학인데 다시 말해 지구를 지구과학. 그래서 만약에 the CIA 나오면은 옆에 or the Central Intelligence Agency라고 해준다고. Or 나사도 마찬가지. 자, or는 A, B 둘 중에 하나인데 no는 어떤 느낌이야?
둘 다 아니에요.
그렇지. 뭐가 또 아니다라는 얘기. 자, so는 뭘 나타내 주냐면은 원인과 결과.
과.
그래서 무슨 관계라고 그래?
인과.
인과관계. 근데 so만 특징적인 게 있었어.
문장.
그렇지. 얘만 앞에 뒤에가 단어 단어 안 되고 구구 안 되고 뭐만 돼요? 문장과 문장만 연결해 줄 수 있는 애가 so야.
So. 애초에 단어 단어 있는 게 인과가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똥이지. 얘도 또 중요한 게 뭐뭐 때문에잖아. 근데 니네가 익숙한 때문에가 뭐뭐가 있어요? Since, because가 있단 말이야. 그런데 얘는 특징이 종속절이 앞에 나와도 되고
뒤는
종속절이 뒤에 나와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잘 들어. 아까 했듯이 이름이 뭐라고?
등.
등 위라서 앞에 항상 뭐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before, because랑 since와는 다르게 문장을 이끌 수가 없는 게 중요한 거라고.
없어요.
오케이? 자, yet은 애들이 맨날 부사 아직만 아는데 뭐가 있다고?
그럼.
그러나. 알았어? 그러나. So, for, yet은 어떻게 한다고? 절과 절만.
절.
자, 그 다음에 등위 하위 등급으로 봤을 때 쓰이는 상관.
상관.
난 너랑 상관없어. 즉, 뭐가 나오면은 따라서 나와주는 게 상관 접속사지. 만두를 먹을 때는 단무지가 나오고, 수제비를 먹을 때는 겉절이가 나오고. 그치?
오래돼서 익었을 수도 있죠.
그런가? 아니야. 익은 거랑 맛이 없어. 희한하게.
아, 또 먹고 싶다, 겉절이. 아, 아니, teacher, I'm hungry. 그래서 both가 나올 때는 both A and B가 나온다.
And B.
Not A but B.
But B.
얘네 둘이 무슨 관계라고?
대등.
병렬. 자, 요건 중요해. 왜냐면 not only A but also B에서 중요한 걸 찾아야지. 빨리.
B.
B. B as well as A.
B.
B. 그래서 여기 동사가 나올 때는 뭐에 맞춰줘야 돼요?
B.
B에 맞춰줘야 돼. 이게 중요해. 근데 이제 고등학교 모의고사 때는 이게 너무 뻔하잖아. 생략도 중학교 때 많이 나왔던 거고. 그래서 어떻게 나온다면은 생략 많이 나왔었었고 also 대신에 also 같은 뜻이 뭐가 있어요?
As well.
As well.
As well.
Also와 또 같은 단어가 뭐가 있어요? Too.
To.
자, only랑 같은 단어가 뭐가 있어요?
Just.
Just. Merely 있고 simply가 있지. 그래서 이제 어, 뭐지? 나 not only but also만 아는데 그래도 이렇게 나오면은 뭔 뜻인지 모르고 넘어가 버린다고. 그리고 but이라는 접속사 대신에 뭘로 써줬어?
Semicolon.
Semicolon. 이거는 문법 문제를 학교에서 안 나오고 모의고사 볼 때 의미만 파악하면 돼. 의미만. 오케이? 자, 여기 중요한 거 나오네. You가 중요해, he가 중요해?
He.
He.
그래서 is라고. 아, 이 문장도 중요하네. 영어에서는 중요한 걸 어디다 보낸다고, 문장? 맨 앞에 문두에다가. 그래서 장소를 강조하고 싶어서 앞에 보낼 때도 있고 부정어구를 강조하고 싶어서 앞에 보낼 때도 있단 말이야. 얘는 뭘 보냈어요?
Not.
부정어를. 그지?
도치래.
그렇게 나오면은 뒤에서 조동사가 "oh shit!" 이러고서 어떻게 돼? 위치가 바뀌어야 되는데 부정어가 앞에 나가서 바뀔 때는 무슨 문장 만들어주는 걸로 생각해 주라고?
오케이. 의.
의문문 만드는 것처럼. 즉 동사가 무슨 동사인지 봐야 되냐면은 힘이 짱인 비동사냐 조동사냐를 봐줘야 되고 얘는 힘이 세니까 지가 뒤집기만 하면 되고 나머지 모든 일반 동사는 찌질해서 저 이사할 때 좀 도와주세요.
두.
이삿짐 센터. 그래서 이삿짐 센터 뭐가 왔어요?
두 동사가
Do 동사가 왔죠. 아니, 저는 do는 여기 있잖아요.
아이 일반 동사.
얘는 일반 동사 하다 do고 얘는 도와주는 동사인데 때가 어느 때야? 과거라서.
자, 여기서 끝나면 또 JIS 아니지. 도출이 또 서술형의 점수 받는 문제이기 때문에 남들 6점 틀릴 때 내가 맞으면은 12점을 앞서게 되지. 자, 이거를 평서문으로 써보자. 즉 평서문은 어떤 순서라고 그랬어?
주어 동사.
끝! 좋았어. 자, 해봅시다. 시작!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침묵 모드야. 주어 나오면 될 거 아니야.
He did not, 네, D는 뭐예요? 아이, He did not only
아이씨. He didn't only do well in his school work 한 다음에 but also
in his he 예, helped out others.
그대로 가면 되는 거지. 오케이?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바보 같은 애들은 아, 영어는 이중부정 안 된다면서 이러는단 말이야.
Nor.
하지 말고. 자, 이제 누가 나와요?
종속 접속사.
동,
주인이 있으면 누가 있지?
종,
종이 있지. 속은 뜻이 뭐겠냐?
속해,
따라온다는 얘기야. 영어로 알아도 subordinate clause야. 뭐가? 종속절. Sub가 어디야? 밑에지. Order가 뭐야?
순서,
순서나 등급 그런 거니까는 밑에. 항상 주인이 가야만 다닐 수 있는 애가 뭐야?
종,
종속절이고, 종속절은 항상 뭐가 이끌어주냐면,
종속 접속사,
오케이? 그 중에서 무슨 절을?
명사,
명사 절을 이끄는 거지. 명사가 될 수 있는 애가
C,
라서 결과물을 그 위치에서 하는 역할에 따라서 주어, 절, 주절 얘기하는 게 아니야.
절,
목적어, 절, 보어, 절이 된다고.
절, 절,
주절이 아니라고 딱 무슨 절이랬어?
명사절,
종속절이니까. That을 오지게 많이 봤지.
여기 중요한 건 이제 이 절이 주어, 즉 주어절로 쓰이면은 단어가 두 개 이상일 텐데 저는 복수 취급할래요? 안 되고 어떻게 된다고?
단수.
단수 취급. That she is generous. 그녀가 너그럽다는 것은 is certain, 확실하다. 얘가 주절인 거야. 어? 얘는 종속절인 거야. 앞에 주어가 길어지면 야, 어디까지 주어고 동사고 헷갈려. 알았어. 그 바탕화면에 내가 뭘 깔아주겠어? it이라는 폴더를 하나 깔아줄게. 그럼 그 안에다가 넣자. 그래서 얘를 뭐라고 그런다고? 가짜 주어. 얘를 진짜 주어.
진짜.
이래야 문장이 깔끔해진다는 거야.
근데 영어로 가주어 진주어란 말이 있어요.
까먹었어.
아, 있긴 있군요.
없겠냐?
그거 뭐 있지 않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냥 아, 명사 상관없구나.
자, 그래서 얘는 무슨 절이에요? 보어절. 왜? 얘가 뭐라서? 주어라서.
네.
얘는 무슨 절?
목적어,
목적어 절. 왜 목적어게? admit이나 타동사의 목적어니까.
목적어,
자, 목적어는 타동사의 목적어도 있었지만 뭐도 있었냐면 전치사의 목적어도 있었지.
전치사.
자, 이거 in that 뜻 아는 사람? 뭐뭐라는 점에서야. 이게 기억이 안 나면 안 되는데? 왜? 이게 that이 만약에 관계대명사 아닌데? 관계대명사 that을 못 쓰는 경우가 컴마 뒤에 하고 전치사 뒤에 못 쓰잖아.
자,
알았어? 동격절. 중학교 때는 뭐만 외우면 되냐면은 the fact that만 외우면 됐어. 고등학교에서는 the idea that, the hope that, the theory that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네.
근데 이거 애들이 맨날 틀리는 게 that 앞에 명사 있으니까 선행사고 관계대명사절 아니에요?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태덕제 같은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관계대명사라고? 그러면 뒤에 문장이 완벽하면 안 되는데 he will succeed.
음.
어머, 완벽. 그래서 얘는 무슨 절이 아니라고? 관계대명사절이 아니라는 거지.
네, the fact 아닌 것도 나오던데요, 막 보니까.
응?
지난번에 기말 때 the fact 아닌 것도 나오더라고요, 동교.
그래? 늙어문이라서 그런가 보네. 그래, 알아두면 알았을 거 아니야. 어.
자, 이거 두 개만 알아도 의미 in that 뭐뭐라는 점에서, except that 뭐뭐라는 점을 제외하고 다 that이 뭐라고 주시오 여기서?
접속사.
접속사 that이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신에서 오지게들 내는 거 나오네요. Despite가 품사 애들이 잘 뭔지를 몰라요. 맨날 뜻만 외우잖아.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뭐뭐에도 불구하고, although 비록 뭐뭐지만, although하고 이 though만 접속사고요.
S.
얘는 뭐라고 보시오?
전치사.
전치사예요. 뒤에 그래서 목적어 나와야 돼. 더 저질일 때는 이것도 있어. Despite of 될 때도 있어. 아, 진짜라니까? 왜 뭐랑 헷갈리라는 얘기야? In spite of랑 헷갈리라는 얘기지. 진짜 엉뚱하지 않냐? 자, 요거는 쓰임에 대한 예야. 별거 없어. 이런 때 쓰인다는 거야. 안 외워도 돼. 이렇거든요. 뭐뭐라는 점에서요. 이렇거든요. 요거 빼고는요 라는 얘기야.
예.
오케이? 요거는 표현 설마 이거 모르겠냐? 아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뒤에 동격 나오는 거 중학교 때는 요거만 알면 돼. 근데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idea, news, 그 다음에 어딨냐, theory 이런 것들이 또 나온다고.
오,
얘 또 모르는 사람들이 있지 또. Hypothesis 뭐야?
예.
얘 뭐였냐고?
뭐였지?
헐.
아, 맞다 할 텐데 이거.
얘는 가설이잖아.
아, 맞다.
아, 진짜 맨날 가르치면 뭐야, 맨날 까먹는데. 자, 닭똥이. 얘는 복수가 뭘까? IS를 ES로 해요.
E E.
자, 그래서 오아시스도 복수는 oasis. 위기, crisis도 ES잖아. 맨날 가르치면은 아, 일로 빠져나가야 돼, 일로 빠져나가야 돼, 빨빨 나가 니네들. 자, 얘는 우리 어디서 했었냐? 동사에서 했었지? 기억 안 나? 조동사에서 했잖아, 조동사에서.
에.
자,
아, should.
이런 뜻을 나타내는 동사 뭐라 그랬다고?
당연히.
뭔가를 당연하게 여긴다 그래서 당위 동사라고 그래.
당연히.
그지? 그래서 요 뒤에 내용 꼭 해야 돼. 그래서 옛날에는 should를 썼는데 이제 뒤에 내용은 꼭 하라고 엄마 알기 때문에 should를 생략하더라도 뭐만 남아있게 된다고? 동사 원형이 남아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시험 낼 때 주어를 I로 안 내고 맨날 he나 she로 낸다고. 그래서 she goes 해놓는다고.
예.
어, 3인칭 단수 she goes 뭐가 이상해 이런다니까. 난 용가리안인데 이렇게 된다고.
쌤, 저희 학교 영어쌤 그거 모르던데요. 그 shouldn't에서 should 생략했을 때.
Not 있는 거?
예.
그렇다니까. 와, 나 진짜 뭔 생각을 하나 몰라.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 두 개 꼭 알아두라 했지. 빨리빨리 제일 중요한 거 두 개 뭐랬어?
Suggest, insist.
하고
Insist.
잘했어. 얘는 뜻이 두 개라서 당이 아닌 거 뭐였어? 빨리 당이 아닐 때. 시사하다, 암시하다. Insist 당이 아닐 때 주장하다.
주장하다.
뭐 하자고 고집피는 주장이 아니라 저 어저께 봤다니까는요. 아저씨 침 흘리는 거 봤다니까는요. 아, 침 흘렸잖아요 좀 전에. 맛있어 보여서. 얘네는 뭐겠냐?
제,
그냥 동사를 풀어놓은 거야. Decide를 make a decision 하듯이. 오케이?
예.
아, 어제 너무 충격이었어, 진짜로. 아. 자, 얘도 앞에 나왔던 거였는데 당위 형용사는 없으나 다 어떤 뜻이야? 필수, 중요해, 꼭 해야 돼, 필요해, 중요해, 중요해, 당연하지, 추천할 만해, 추천할 만해, 피할 수 없어. 이건 앞에 했던 거야, 이거.
예.
자, 이제 whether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자. 목적어 절에 whether 이제 if 니네 이거 외우라고 하면 맨날 못 외울까봐 내가 하나라도 알으라고 그런 거 있지. whether랑 will 중에 고르라고 그럴 때. Whether랑 if랑 고르라고 그럴 때 will이 아니라 if보다 whether가
Whether
네.
더, 그지, 더 잘했어.
whether 쓰임이
이게 좀 더 쓰임 많다고 생각해 주라 그랬잖아.
예.
왜냐면은 whether는 주어절로 쓸 수 있으나 if는 안 돼.
안 돼요.
그래 뭐뭐인지 아닐지 할 때 if 끝에 or not 그 다음에 whether 끝에 or not도 되는데 whether or not 한 덩어리 있단 말이야.
Whether or
그러면 뭐가 없을까? If or not 붙일 수가 없다라는 거지. 자, 이제 시험 나올 것들이야. 주어 절일 때는 뭐만 된다고?
whether.
Whether.
그 다음에 얘는 별로 안 나오긴 하는데 전치사 목적어로 써있을 때는 in whether, in if는 안 된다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whether to go home, whether to buy는 있어도 if to go, if to buy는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or not이 붙어 쓰는 거는 뭐만 된다고? Whether or not만 된다고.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까지만 할게. That과 whether를 구별할 때 알아도 that은 확정 써놓고 whether는 불확실 인지 아닌지. 확정일 때는 뭐라고? That. 아직 미정일 때는 whether not if.
네.
그래서 이렇게 뒤에 decide that, decide whether, doubt that, doubt whether 나올 수 있는데 의미가 확정된 거 의심돼. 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이거라고 결정. 이거인지 아닌지 결정. 다르다고. 둘 다 올 수는 있다는 거야. 오케이?
음.
자, 여기까지. 아, 수고들 했고. 자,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자, 그러면 또 시험 끝나고 만나자고. 안녕.
안녕히 계세요.